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효리입니다. 오늘은 아르미스, 네, 아름 아니고요. 아르미스입니다. <laughs> 네. 제 이름이랑 아름, <laughs> 제 이름이 아니. <laughs> 여기서 효리 이름 공개. 효리는 아름이었다고 한다. <laughs> 네, 저는 전효리 있잖아요. 원래는 제가 전 아름이었었는데 이젠 전효리 유튜버 그거 재미를 위해서 효리로 해봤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이름을 바꾸지 않겠습니다. 아우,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? 잠시만요. 다음 편에서 계속 안녕.